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백구십 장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이어서 오백삼십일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시네, 쉬라네, 쉬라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면 밝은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우리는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할 때 작은 일에도 일희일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누구를 만나느냐가 삶의 방향을 좌우하게 되는 중요한 사건이 되죠. 다윗이 크나큰 오점을 남길 수 있는 위기의 상황에서 그의 복수심을 잠재우고 그의 소명을 일깨운 사람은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이었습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요, 나발과 같은 어리석은 사람도 있었지만 아비가일과 같이 지혜로운 사람도 있었던 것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케 한다는 잠언의 말씀은 나발과 아비가일의 대조적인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혜로운 백성이 왕에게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아비가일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데요. 이것은 왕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덕목이기도 했습니다. 아비가일 같이 분노를 잠재우는 지혜로 많은 사람을 위기에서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비가일은요, 다윗을 보고 급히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는 말과 예법을 갖춥니다. 아비가일은 누가 진정한 왕인지를 바르게 분별하는 지혜로운 백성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은 땅에 엎드려 모든 죄악을 자신에게 돌리고 자기 말을 들어달라고 간청하지요. 아비가일은 아무 잘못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집안을 대표해서 다윗에게 사죄함으로 다윗의 분노를 잠재우려고 했습니다. 나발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집안 남자들이 다 목숨을 잃어야 하는 상황에서 아비가일은 집안 사람들을 구원하려 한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남편 나발이 이름의 뜻대로 불량하고 미련하다며 다윗이 복수할 가치도 없는 존재이니 그를 개의치 말라 하고요. 자신이 다윗의 사람을 만나지 못해 문제가 생겼다고 말합니다. 아비가일이 자기 잘못은 아니었지만 자기가 속한 집안에서 일어난 죄에 대해 자신이 책임을 지고 사죄한 것은 그 집안의 실질적인 가장이 나발이 아니라 아비가일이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모세도요, 이스라엘의 범죄로 하나님이 진노하셨을 때 중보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함으로 이스라엘을 멸망에서 구원했습니다. 성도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죄를 자기의 책임으로 돌리는 연대의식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한 사람의 회개가 공동체를 살릴 수 있다는 놀라운 비밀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공동체를 살리는 회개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요, 아비가일을 통해서 어, 다윗에게 어리석은 자들의 말에 부안해동하지 말고 지혜로운 자를 가까이 해야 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어리석고 왕을 반대하는 자들이 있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왕이 거기에 대해 일일이 보복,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할 자는 대적들과 분쟁하며 자기 분을 풀고 자 그들을 이기려 하는 태도를 멀리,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을 조롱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만나지만 분노에 붙잡혀서 그들을 이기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무시할 줄 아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아비가일은 자기가 가져온 예물을 바치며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으로 강한 왕조를 세우시고 그가 아무리 위험한 일을 당하더, 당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다윗을 생명 싸개 속에서 보호하시고 원수들은 던져버리실 것이라 라는 축복도 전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요, 다윗이 악한 일을 하지 않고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기 때문이라고 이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이것은요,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대적과의 싸움에 집중해야지 분노 때문에 자기 백성과 싸워서는 안 된다라는 지적이기도 합니다. 아비가일은 지금 축복의 말로 애돌려 말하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 과거에 무죄한 피를 흘렸다거나 백성에게 보복했다는 등의 말이 들리면 안 되지 않겠냐라는 은근한 책망과 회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이렇게 다윗이 분노로 살인을 저지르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나 다윗 스스로를 위해 선한 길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보복을 멈출 것을 설득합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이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이스라엘 백성을 학살하는 것은 나쁜 이미지로 남을 것이라는 말이죠. 아비가일은 지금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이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삼으실 것임을 확신하면서 그에 걸맞는 처신을 하는 것이 맞다고 다윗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는 자신이 흥분하여 실수를 저지를 뻔했음을 인정합니다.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명분으로 내세워 이스라엘을 진멸하시려는 하나님을 설득한 것과도 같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분명한 명분을 내세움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에 수긍하면서 분노를 가라앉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는 아비가일이 자기의 살인과 복수를 막았다며 치하하죠. 만약 다윗이 나발 집안의 모든 남자를 멸했다면 그 사건은 두고두고 다윗에게 오점으로 남아 동족인 유다 백성의 갈렙 후손을 멸한 자로 비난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아비가일의 입을 통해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했고 아비가일이 가져온 음식을 받고 그녀를 평안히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분명 분노에 휩싸여서 나, 나발의 집안을 멸하겠다며 군사를 몰고 간 것은 다윗의 실수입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 뜻을 돌이키는 모습은 그가 왕으로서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음을 보여줍니다. 다른 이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성품과 지혜가 있기에 다윗은 영원한 왕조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의 죄를 대신해 다윗에게 사죄하여 집안 사람을 죽음에서 구해낸 것은요, 예수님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인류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구원하신 것과도 같아 보입니다. 한 사람의 대속행위로 많은 사람의 생명이 죽음에서 건짐받는 원리입니다. 다니엘도 이스라엘의 민족의 죄를 마치 자기의 죄인 양 금식하며 간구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아 영생을 누리는 성도는 예수님을 따라 많은 사람의 생명에 대한 영적 책임을 느끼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에게 모든 민족을 위해 복음을 전파해 생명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많은 영혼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과 원수된 세상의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마찬가지로 이 중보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의 마음을 이해했고 합당한 말들로 설득해서 다윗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다윗이 하나님의 소명자임을 다시 일깨워 주었던 것이죠. 우리 역시 지혜와 겸손으로 다른 이에게 소명을 일깨우는 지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서 마땅히 가져야 될 성품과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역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권세로 세상을 다스릴 자이기에 오늘 이 본문의 가르침을 진지하게 되새겨야 하겠습니다.
이해관계나 분노 때문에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싸움에 휘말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맡기신 이 일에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감당하며 세상에서 하나님과 죄악된 이 세상에 중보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허락하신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당할 우리의 운명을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누군가에게 이 아비가일처럼 예수님처럼 죽어가던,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며 죄악에 있는 자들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지혜로운 중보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인간적인 판단과 상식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영적 권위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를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한 영혼 한 영혼을 내 인간적인 감정으로 미워하고 판단하며 정죄하는 삶이 아니라 귀히 여기며 섬기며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중재자요 중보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